스스로에게 힘을 주라. 좋은 메시지는 다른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책이나 영화 같은 미디어에서만 오는 것도 아닙니다. 사실 우리는 늘 자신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. 그 중에는 힘을 주는 메시지도 있고 힘을 빼는 메시지도 있습니다. 내 안에서 어떤 종류의 메시지가 나오는지 유심히 관찰해 보면 내 마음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메시지가 습관적으로 튀어나오는지 아니면 스스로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자주 나오는지 살펴보세요. 그리고 누군가가 내 기운을 꺾는 말을 할 때 속으로 맞장구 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세요. 즉시 참나의 필터로 걸러내고 스스로에게 희망과 자신감을 주는 메시지를 말해주세요. 당신을 가장 믿고 격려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내가 나를 낳는다.